막 이렇게 눈바람이 있는데도 그래도 이렇게 어, 새벽을 깨우며 아침을 깨우며 나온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또한 어, 또한 서로에게 한번 격려와 축복의 박수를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요. 왜냐하면 어, 이렇게 좀 위로하고 싶고 그래서 <laughs> 이렇게 오늘 이렇게 또 건반하는 자매님이 있는데 어, 막 급하게 오는데 택시를 잡으려고 먼 곳에서 이렇게 오려고 하는데 잘 이렇게 안 돼서 조금 늦었어요. 그런데 어, 괜찮거든요. <laughs> 괜찮은데 저는 정말 이렇게 저희 섬기시는 분들이 이렇게 아프거나 정말 힘들 때가 있어요. 주일날 열심히 섬기고 나면 그러면 아, 정말 내일은 어, 자막 안 나와도 괜찮으니까 좀 이렇게 쉬어도 괜찮다. 쉬어라. 그리고 정말 진심으로 쉬어도 괜찮다 얘기하는데 굳이 또 나오더라고요. <laughs> 근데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에 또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감사와 격려의 박수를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어, 예, 네, 그냥 그렇습니다. 어, 제가 늘 고맙고 늘 고맙고 그래서 예, 오늘 말씀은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어요. 이유 없이 미움받을 때 부르는 노래. 이유 없이 미움받을 때 부르는 노래. 여기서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러한 표현이 있어요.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혹시 이유 없이, 나는 이유를 조동 도대체 모르겠는데 미움을 받아보신 적이 있습니까? 나는 그 사람에게 잘못한 것이 없는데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또한 관계라면 그럴 수 있는데 일에 대해서도 이렇게 꼬투리를 잡고 이렇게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한 십몇 년 전에 한 형제님이 저에게 오시더니 그러는 거예요. 형제님이 웃는 게 기분 나쁘다고 웃지 말라고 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laughs> 어, 예. 그래서 어, 저도 그런 얘기 들어본 적이 있어요. 그냥 웃는 게 기분 나쁘고 눈앞에 보이는 게 싫다고 그러더라고요. 사람이 싫은데 이유가 있냐라는 말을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사람을 좋아할 때 그냥 좋아하는 것처럼 그냥 그 사람이 싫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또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 말을 들으니까 어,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오늘 시편 육십구 편의 저자인 다윗은 이유 없이 미움을 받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미움받는 다윗이 노래하는 시편이, 노래하는 노래가 바로 이 시편 육십구 편인 것입니다. 근데 참 감사한 것은 일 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유 없이 미움받고 있지만 또한 자기의 상황이 이해되지 않지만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지만 그래도 먼저 다윗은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이유 없이 미움, 미움 받으면 억울하죠. 그냥 웃지 말라고 웃는 거 기분 나쁘다고 얘기하면 억울하죠. 근데 그때에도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그 눈을 들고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어떠한 심정으로 어떤 어떠한 상황 가운데 나아가고 있느냐, 그것이 일 절, 이 절 말씀에 있는데요. 저희가 함께 일 절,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들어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아멘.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다는 표현이 있어요. 근데 이곳에서 영혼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영혼은 생명, 목, 목숨 이러한 뜻을 또한 가지고 있는 표현입니다. 직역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물이 내 목구멍에까지 차올랐습니다. 물이 내 목구멍까지 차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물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는데 그것이 계속해서 물에, 물이 이렇게 목구멍까지 흘러들어오는 그러한 형상을 묘사하고 있어요. 또한 이 절은 발 디딜 곳이 없는, 내가 설 곳이 없는, 이 표현은 발 디딜 곳이 없는, 그래서 계속해서 수렁에 빠지고 있는, 허우적대고 있는데 계속해서 물 더 깊은 밑바닥으로 빠지고 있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상황이, 자신의 처지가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마치 악몽과도 같은 것이죠. 근데 꿈이면 깨면 끝나지만 현실에서는 끝이 보이지 않는 이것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기도하지 않았던 것도 아닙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기도했던 다윗의 모습이 보입니다. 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하도 부르짖어서 목이 쉬어서 더 이상 소리가 나오지 않을 정도로 부르짖으며 하나님을 찾고 구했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눈이 상할 정도로 하나님을 간절하게 바라고 또 구하고 또 하나님 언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까? 그렇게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다윗의 상황은 어떠합니까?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이것은 내가 잘못을 분명하게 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내, 나를 미워하는데 그것을 내가 모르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 부당하게라는 단어가 있어요. 까닭 없이라는 것은 부당하다는 것입니다. 잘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는데 여기서 말하는 표현은 즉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올바르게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미움을 받고 있다는 표현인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붙잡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그렇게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어, 오늘 사 절 말씀과 연결되는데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머리털보다 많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수없이 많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어떠한 사람들이냐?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성문에 앉은 자는, 이렇게 성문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에서는 이렇게 재판을 하는 장소입니다. 판정을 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사람의 시시비비를 가리기 위한 곳이고 어떠한 판정을 해주는 곳이 바로 이 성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을 판정해 줄 수 있는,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판정을 내려줄 수 있는 권위를 가진 사람, 지위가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독주에 취한 무리라는 것은 행패를 부리는 불량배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다양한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영화에서의 어떤 한 장면을 떠올려 본다면 권력을 가진 사람과 또 이렇게 조직폭력교회가 이렇게 결탁하는 그런 <laughs> 내용처럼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이렇게 공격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왜 자신이 이러한 고난을 받고 있느냐, 미움을 받고 있느냐, 그 이유를 제시하고 있는데 칠 절 말씀을 저희가 먼저 한번 읽어보길 원합니다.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비방받는 이유가 주를 위하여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구 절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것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집을 위하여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라는 것은 주를 향한 비방이 나에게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미워하는 그 미움이 나에게 왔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미워하는데 나를 미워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과 나를 같이 결부시켜 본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나를 미워한다는 표현이에요. 이것을 저희가 소원하는 바 아닙니까? 하나님과 나를 사람들이 하나로 보는 거예요. 어? 저를 보는데, 우리를 바라보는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처럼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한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는데 어, 그러면 그것도 참 좋은 것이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근데 여하튼 이 구절 말씀에 있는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이 말씀은 어디선가 많이 보았던 말씀 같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한 장면이 있는데요. 그것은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저희가 이 말씀을 함께 읽으며 이 상황이 어떠했는지 다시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자막을 보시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저 어렸을 때 기억이 있어요. 이렇게 성탄절 기간이 되면 이렇게 주말의 명화 뭐 이런 영화를 보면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영화를 자주 볼 수 있는 때는 아니었지만 티비에서 이렇게 성탄절 그러면 이렇게 배너라든가 십계라든가 어떤 예수님에 관련된 영화를 명화를 이렇게 보여주었죠. 근데 예수님에 대한 영화를 이렇게 성탄절 때 어렸을 때 보다가 굉장히 낯선 모습을 봤어요. 그것이 바로 이 장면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신 그 온화하시고 사랑으로 가득 차신 예수님이 갑자기 채찍으로 물건들을 부수고 이렇게, 이렇게 상을 뒤집는 어떤 막 화를 내는 모습을 보게 됐어요. 어, 내가 아는 예수님이 아닌 것 같은 것이죠. 근데 왜 그러셨는가? 그 당시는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나중에 계속 이 말씀을 읽을 때 또한 이때의 상황을 보게 되며 알게 되며 아, 예수님이 왜 화를 내게 되셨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서 함께 제사를 드리게 되죠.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자신의 삶을, 자신의 인생을 회개하며 주 앞에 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들고 나아가죠. 먼 곳에서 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먼 곳에서 오는 사람들은 양과 소를 이끌고 갈 때, 또한 비둘기를 가지고 갈 때 흠없이 순전한 제물을 드리고 가야 되는데 먼 길을 가다 보니까 그 제물이 상하기도 하는 거예요. 근데 흠이 갖게 되면 흠 가진 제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없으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그 사람들을 배려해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는 흠없고 순전한 제물들을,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제물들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이, 대제사장들이 인정하는 흠없고 순전한 제물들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처음엔 배려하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시간이 가면서 이것을 물물 교환하는 것이 아니라 판매하는 것으로 다 바뀌게 되죠. 나중에는 고가에 더 많은 부당한 이익들을 그것 가운데 매겨서 그것이 아니면 정말 흠없고 순전한 제물을 갖고 올지라도 아니 이 제물, 우리가 인정한 제물만을 어, 하나님께 드리게 하고, 또한 성전 안에는 성전 안에서만 통용되는 화폐를 만들어서 환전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바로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곳에서 장사가 시작된 것이죠. 다른 사람을 착취하고 또한 억압하고 누르면서 자신의 이권을 챙기는 일들이 이 안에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상을 엎으시며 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라고 얘기하시며 화를 내시는 모습이 나왔던 것이죠. 근데 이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아, 이러다가 우리 우리 선생님, 우리 예수님 아, 이러다가 큰일 당하실 텐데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제자들이 그냥 막연한 그 관례로 있었던 그 일들을 통해서 저 사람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새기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공관복음 이후에 이러한 기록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팔 절에는 예수님이 이렇게 성전을 깨끗하게 정화하시자 그 다음에 이러한 표현이 있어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모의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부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를 생각하고 모의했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는 사람들과 부딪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도, 올바르게 살아도 미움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처음 나누었듯이 그냥 싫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떡합니까? 어떤 사람에겐 좋은 사람으로 받아들여지지만 또는 어떤 사람에겐 미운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것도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미움받지 않고 살려면 그냥 죽은 듯이 방 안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살면 미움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살아가기 때문에, 살아가기 때문에 미움도 받는 것입니다. 미움의 대상이 된다는 것은 그래도 관심이 있다는 것이고 그래도 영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육십구 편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다윗은 어떠한 것들을 해도 욕을 먹게 되어 있어요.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옷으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내가 기도해도 또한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모든 삶들을 보아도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또한 욕을 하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이때 어떠한 선택을 하는가? 아주 멋진 선택을 합니다. 바로 그것이 오 절 말씀, 육 절 말씀에 있는데요. 제가 다윗의 선택을 한번 함께 읽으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다윗은 하나님을 선택하며 나아갑니다. 처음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기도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다윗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내가 부족한 것을 아시오니, 내가 지혜가 없는 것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 숨김이 없나이다. 어, 이 말은 내가 죄가 많습니다 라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요. 이 말 뜻은 하나님, 내가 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회개하며 나아가는 기도라기보다는 조금 더 다른 표현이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나아가니 하나님 나를 받아주십시오. 나의 이 순전한 모습을 주님 봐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를 바라봐 주시고 하나님 나를 알아주십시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 퍼센트 옳으신 하나님, 그렇지만 나는 백 퍼센트 틀릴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를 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선택은 육 절 말씀에 있는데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미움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미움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은 미움받지 않게 해주십시오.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자신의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셨죠. 나는 고난당할지라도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하는 소중한 사람들, 나의 가족, 하나님, 나는 수치를 당해도 괜찮습니다. 욕먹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나의 아내는, 나의 남편은, 나의 자녀들은, 나의 소중한 사람들은 하나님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저희는 복음 전하다가 또한 이렇게 살다가 수치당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땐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냥 어떤 사람은 사랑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무엇을 해도 그냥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가족은, 내 아내와 내 남편은, 우리 자녀들은, 내 소중한 사람들은 하나님 사랑받으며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는 고난당하며 살아도 우리 가족은, 우리 소중한 사람들은 정말 사랑받으며 누리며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또 바라보다가 한 표현이 쑥 들어왔어요. 다시 보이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에 나를 인하여 라는 표현과 나로 말미암아 라는 표현이 있어요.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근데 이, 이 표현이, 이 구절이 칠 절과 구 절 말씀에 있는 다른 표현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주를 위하여 라는 표현과 주를 비방하는 비방, 나를 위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시고 라는 이 기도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 자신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고 있고 또한 주를 비방하는 비방을 받고 있는 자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목사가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이 좀 거친 말이 될 수도 있지만 어, 이렇게 한번 권면하고 싶습니다. 어차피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 좋은 사람도 있죠. 어, 사랑해주는 사람도 있죠. 인정해주는 사람도 있죠. 그러나 혹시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불편한 사람이 있다면, 그리고 어차피 미움받으며 살아가는 인생이라면 차라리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냥 멋지게 미움받으며 살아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어차피 살아간다면 그냥 한번 미움받을 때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미움받으며 살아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에는 여덟 가지 팔복을 예수님 선포하시는데요. 그럼 마지막에는 이러한 복이 선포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함께 저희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네요. 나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에게 복이 있도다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차피 미움받는다면 예수님 위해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고 미움받고 욕을 얻으면 어떨까요? 전 재작년에 호주에 있을 때 이러한 기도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계속 기도했던 것은 저희 아내에게도 얘기해서 아내가 별로 좋아하진 않았지만 아, 순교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더라고요. 그냥 이 세상 살아가면서 그냥 다른 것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예수님 때문에 복음 전하다 고난받고 싶다는 마음이 있더라고요. 어, 다른 물질 때문에 다른 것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런 진짜 이렇게 시시껄렁한 그런 것들 말고 그냥 복음 전하다가 정말 복음 전하다가 돌도 맞고 복음 전하다가 욕도 받고 어, 그렇게 살다가 가고 싶다, 그러다가 순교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 가지를 선택한다면 이 땅 살아가면서 예수님 때문에, 직장에서도 예수님인데 너 왜 그러니? 이런 얘기 들어도 그냥 그때 기뻐하고, 그리고 살아가면서 예수님 때문에 그냥 어려움 당하고 예수님 때문에 좀 손해보고 그렇게 살면 어떨까요? 그냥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면서 힘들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욕먹기도 하고 돌맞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가다가 주님 맞이하면 어떨까요? 그러면 주님 맞이할 때 저희가 좀 하나님 기쁨으로 달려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팔 벌리고 맞이하실 때 움츠리지 않고 달려가서 주님 기쁨으로 안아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복음 위에서 예수님 위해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게 이 시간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어, 이러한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 예수님 말씀하시는 복은 이러한 것입니다. 복음을 위하여, 의를 위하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고난받는 것, 욕먹는 것, 비방받는 것, 미움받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인하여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 그러한 나의 삶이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허락하신다면 정말 복음 전하다 돌도 맞고, 정말 예수님 전하다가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오늘 하루의 삶이 되면 어떻겠습니까? 시간께 그렇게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는 시간 갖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예수님 우리 가운데 팔복을 말씀하실 때 마지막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에게 복이 있도다 라고 선포하시는데, 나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주로 말미암아 하나님 받는 고난이 있다고 얘기하십니다. 하나님, 다른 것들로 고난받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힘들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 그러한 인생 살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 하나님 다윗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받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 하나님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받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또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 소중한 이들을 위하여 하나님 기도할 때 하나님 평안함과 사랑받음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처럼 주님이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심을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이렇게 선택하겠습니다. 주님을 선택하고 복음을 선택하고 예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살아갈 때 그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 축복이 있게 해 주십시오.
복이 있는데 주로 말미암아 욕먹는, 주로 말미암아 핍박받는 복이 있다고 얘기하십니다. 이때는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다른 것 때문에 고난받지 않게 해주십시오. 물질 때문에, 지위 때문에, 사람들과 인간관계의 사소한 경쟁 때문에 하나님 어려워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그러한 것들이 있다면 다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오히려 주를 위하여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고난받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오히려 물질 때문에 어려운 분이 있습니까? 물질은 해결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사람의 관계 때문에 어려운 분이 있습니까? 관계는 해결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지위 때문에, 하나님 상황 때문에 어려운 분이 있습니까? 그것은 그냥 해결되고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오히려 우리 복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복음 전하다 돌맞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그렇게 살고 그렇게 주를 위하여 그렇게 살고 그렇게 죽게 해주십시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용기 주시고 다시 한번 십자가를 붙들게 하시는 그 은혜가 이 시간 주를 위하여 비방받고 욕먹기를 자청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과 그 가족과 그 모든 만남 가운데, 일터 가운데, 또한 땅끝에서 지금도 복음을 위하여 생명을 내어놓고 수고하시고 애쓰는 모든 선교사님들의 삶과 사역과 가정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